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결혼 27년차 여성이에요. 얼마 전 아들 녀석이 결혼할 여자라고 집에 데려와 소개를 하더군요. 일 나가려는 제 치맛자락을 붙잡고 떨어지기 싫다고 징징거리던 녀석이 어느새 자라 결혼할 나이가 됐나 생각하니 새삼 그동안 살아온 세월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네요. 신은 모든 인간을 돌볼 수 없어서 세상에 엄마를 보냈다 하죠. 하지만 그런 엄마조차 없었던 저는 아픈 언니와 함께 모진 세월을 스스로 감내하며 살아야 했어요. 엄마가 저를 낳고 바로 세상을 떠나시는 바람에 졸지에 두 딸과 남겨진 아버지는 숱하게 여자를 바꿔가며 난잡하게 사셨어요. 아버지가 데려오는 여자들은 하나같이 살림이라곤 해본 적도 없는 여자들이라서 저와 언니를 키우다시피 한 건 이웃 아주머니들이었죠. 엄마도 없는 저희 자매를 불쌍히 여긴 신이 천사 같은 이웃을 대신 내려보내주신 게 아닐까 생각해요. 저는 국민학교에 들어가기 전부터 밥 짓고 빨래하는 걸 당연한 걸로 알고 살았어요. 저보다 7살이 많은 언니는 지능이 낮아서 간단한 집안일도 온전히 해낼 능력이 안 됐거든요. 허구한 날 술과 노름, 여자에 빠져 살던 아버지는 그런 언니한테 톡하면 심한 말을 쏟아내셨어요. 이년아, 네가 가야 네 동생이라도 멀쩡히 살 수 있는 거야. 차라리 이 애비 죽을 때 너도 가자. 세상은 살아 뭐해. 그럴 때마다 언니는 아버지가 자기를 미워한다고 훌쩍였어요. 비록 제가 나이는 어렸지만 아버지의 그 말은 언니가 미워서 하는 말이 아니라는 정도는 알고 있었어요. 당신이 세상을 떠나면 누가 언니를 보살펴줄까 걱정도 되고 당신 대신 언니를 돌봐야 할 작은 딸이 안쓰러워 그러셨다는 걸요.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던 어린 시절을 지나 제가 고등학생이 되던 해 아버지는 유례없는 물난리로 불어난 하천에 빠져 세상을 떠나셨어요. 아버지를 잃었다는 슬픔도 잠깐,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하더군요. 비록 부모로서 제대로 된 노릇을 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생활비는 꼬박꼬박 벌어다 주셨는데 이제는 그런 아버지마저 없으니 저랑 언니는 꼼짝없이 굶어 죽게 될 판이었거든요. 언니는 비록 몸은 성인이었지만 지능은 유치원 아이 수준에 불과했던 터라 돈벌이를 하는 건 불가능했어요. 결국 그 일은 제가 맡아야 했죠.
고등학교에 들어가 한 학기도 마치지 못한 상태에 저는 학교를 그만뒀어요. 다행히 저희 집 사정을 잘 아시는 동네 아주머니들이 저를 식당 일이며 장판, 도배 일을 하는데 데리고 다녀주셔서 굶지 않고 살 수 있었죠. 집에 혼자 있기 싫다고 징징거리는 언니는 슈퍼 아주머니가 가게에 데려다 봉투 붙이고 양말 포장하는 일을 시키며 제가 일 끝나고 집에 올 때까지 돌봐주셨어요. 놀면 뭐해. 소일거리라도 해서 반찬값이라도 벌어야지. 네 언니는 내가 데리고 있을 테니까 넌 언니 걱정 말고 돈벌이나 신경 써. 슈퍼 아주머니 덕분에 언니가 부업으로 버는 돈으로 쌀도 사고 시장도 볼 수 있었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막막하기만 했던 생활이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게 되었죠. 도배일이 힘들긴 해도 내가 일한 만큼 꼬박꼬박 일당으로 받을 수 있어서 돈 모으는 재미가 쏠쏠했어요. 그렇게 몇 년을 동네 아주머니를 따라다니며 도배일을 배운 저는 어엿한 도배사가 돼서 웬만한 직장인 월급보다 더 벌게 되었어요. 생활이 안정되니 그제야 못다한 학업에 대한 아쉬움이 생기더군요. 다른 건 몰라도 고등학교 졸업장은 따고 싶었거든요. 마침 그때 동네 할머니 한 분이 주부학교에 다닌다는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형편상 학업을 그만둔 성인들을 위한 학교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도 그 학교에 찾아갔더랬죠. 사무처에 계시는 직원분이 저를 보곤 몇 살이냐고 물었어요. 21살이라고 했더니 그럼 여기서 공부할 게 아니라 차라리 검정고시를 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검정고시 학원에 등록하게 됐고 그곳에서 지금의 남편과 만나게 되었어요. 남편은 검정고시 학원 국어 강사였는데 그 학원 강사들 중 가장 젊었어요. 사실 남편은 정식 강사는 아니고 출산 휴가를 떠난 선배를 대신해 임시로 강의를 맡고 있었죠. 군에서 제대하고 복학을 앞두고 있던 상태였거든요. 사회에 복귀한 지 얼마 안 된 터라 군기가 몸에 밴 상태였던 남편은 학원에서 열혈 강사로 통했어요. 그런 탓에 남편은 학생들 사이에서 인기가 없었는데 이상하게 저는 남편이 처음부터 좋더라고요. 공부에 목이 말라있던 저에게는 하나라도 더 가르쳐주려고 애쓰는 남편이 무척이나 고마웠거든요.
남편 역시 강의 시간마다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수업에 임하는 제가 기특했다고 하더라고요. 시간은 흘러 전임 강사의 출산휴가가 끝나고 학원에 복귀를 하게 되면서 남편은 학원을 그만두게 되었어요. 남편은 마지막 강의 시간에 칠판에 전화번호를 적어주었어요. 우리 집 전화번호야. 공부하다가 모르는 게 있거든 전화해. 낮에는 내가 학교에 가야 해서 못 받을 것 같고 7시 이후라면 언제든 좋으니까 마음 놓고 전화해. 물론 강의실에 있는 학생들을 상대로 한 말이겠지만 제 입장에선 마치 저에게 전화하라는 사인 같았어요. 학원 내에서 강사와 학생이 연애를 하는 건 금지사항이었기에 그렇게 자신의 연락처를 남긴 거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남편이 학원을 그만두고 얼마 뒤 저는 용기를 내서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사투리가 심한 아주머니가 전화를 받으시더군요. 선생님 계시냐고 물었더니 대뜸 전화 잘못 걸었어. 그리고는 바로 끊어버렸어요. 그럴 리가 없다는 생각에 다시 번호를 확인해가며 전화를 걸었는데 또 그 아주머니가 받지 뭐예요. 아따, 전화 잘못 걸었다고 안 오요. 선생님은 학교에서 찾아야지. 어째 너무 집에서 찾는단가. 전화세 나간 깨로 끊어요. 이번에도 제 말은 더 듣지 않고 바로 끊어버렸어요. 그제야 가짜 전화번호를 써준 게 아닐까 의심이 가더라고요. 괜히 혼자 김칫국을 사발로 마신 것 같아서 화도 나고 서운했어요. 그래서 남편을 잊자 생각하고 다시 공부와 도배일에만 열중하고 있었죠. 그런데 하루는 일 끝나고 집에 돌아왔는데 주인집 아주머니가 달려와 방에 손님이 기다리고 있다지 뭐예요. 그래서 방문을 열어보니 언니랑 남편이 TV를 보고 있는 거예요. 왔어요. 정임씨 올 때까지 밖에서 기다리겠다고 했더니 주인 아주머니가 한사코 안에 들어가 있으라고 하셔서 실례인 줄 알지만 들어와 있었어요. 언니분이 과자도 내주셔서 같이 먹으면서 TV 보고 있었어요. 순간 제 얼굴이 발갛게 달아올랐어요. 갑작스런 남편의 등장에 놀라기도 했지만 그보다 감추고 싶은 치부를 들킨 것 같았거든요. 남들과 다른 저희 언니 말이에요. 이런 집에서 남다른 언니랑 사는 주제에 그동안 사랑 타령을 했냐고 손가락질 받을 것만 같았거든요. 물론 남편은 전혀 그런 의도가 없었겠지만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제 스스로 가졌던 죄책감이 그렇게 저를 몰아붙이고 있었어요.
남편 보기 창피하더라고요. 그런 제 마음과 달리 남편은 언니랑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고 웃고 있더라고요. 저는 남편을 밖으로 불러냈어요. 남편은 제 표정을 보곤 자기가 실수를 한 것 같다며 사과하더군요. 저희 어머니께서 선생님을 찾는 전화가 자꾸 온다고 하셔서 난 당연히 정임 씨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학원에 전화를 했더니 정임 씨 주소를 가르쳐 주더라고요. 정임 씨가 우리 집에 전화한 거 아니었어요? 창피함 때문이었을까요? 나도 모르게 퉁명스럽게 답했어요. 아니요, 난 전화한 적 없는데요. 제가 뭐하러 야심한 밤에 남의 집에 전화를 하겠어요. 그리고 이젠 선생님도 아니면서 학생이 그깟 전화 한 번 했다고 집까지 찾아오시나요? 참, 할 일도 없으시네요. 미안해요. 난 정임 씨가 중요한 일이 있어서 전화한 줄 알고 내가 착각을 한 모양이네요. 그런데 야심한 밤인 건 어떻게 알았어요? 난 전화가 언제 왔었는지 말 안 했었는데. 그건 전화를 건 사람 아니면 모를 텐데요. 정임 씨가 전화한 거 맞죠? 처음부터 내가 했다고 사실대로 말할걸. 괜히 거짓말했다가 꼴만 우습게 되었어요. 안 그래도 창피함에 붉어진 얼굴이 금방이라도 터져버릴 것처럼 뜨끈뜨끈하게 달아올랐어요. 복학하고 선후배들이랑 술자리가 잦아서 요즘 집에 늦게 들어갔어요. 정임 씨 전화 못 받아서 미안해요. 앞으로는 내가 꼭 받을 테니까 또 전화해 줄래요? 거짓말을 하고도 오히려 툴툴거리는 제게 남편은 따뜻하게 말해주었어요. 그래서 고개도 못 든 채 고개만 끄덕끄덕 움직였죠. 그날 이후 저는 공부를 하다가 잘 모르겠는 문제가 나오면 남편한테 전화를 걸었고, 그러다 점점 공부가 아닌 사적인 수다를 떨려고 전화를 걸게 되었어요. 누가 봐도 연인 사이의 통화였어요. 남편은 종종 저를 자신이 다니는 대학교로 데려가 빈 강의실에서 공부도 가르쳐주고 인근 분식집에서 쫄면도 사주곤 했어요. 당시 우리 관계는 사제지간과 연인 사이 그 중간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는 사이 저는 검정고시에 합격했고 이후 남편과 정식으로 교제를 시작했어요. 저희 집에 처음 찾아왔던 날 주인집 아주머니를 통해 제 사정을 다 들었던 남편은 저희 언니와 스스럼 없이 지내주었어요. 언니는 자기보다 나이 어린 제 남편을 마치 친오빠처럼 생각하는 것 같았죠. 남편은 대학을 졸업하던 해 임용고시에 합격해 남자중학교 국어선생님이 되었어요. 대학생이던 남편이 교사가 되고 나니 슬슬 걱정이 되기 시작하더군요. 교사인 남편 옆에 고작 도배나 하는 내가 가당키나 한 건가 싶어 괜히 주눅이 들었거든요.
사귄 지 5년이나 됐기에 내심 결혼을 생각하던 차였기에 더더욱 그랬던 것 같아요. 제 처지도 그렇고 학벌도 그렇고 하는 일까지도 어느 것 하나 시댁에 떳떳할 수 없는 처지였으니까요. 그리고 드디어 걱정하던 일이 현실이 되고 말았어요. 남편이 안정된 직장에 취직도 했으니 어머님께 인사를 드리러 가자고 해서 따라갔는데 시어머니께서 저를 보시고는 앓는 소리를 내시더라고요. 워메, 금쪽 같은 내 새끼, 불쌍한 내 새끼, 네가 전생에 뭔 죄를 졌다고 이깟 여자를 만나 고생이냐. 야야, 네가 좀 말해보니라. 내 아들이 니한테 뭔 죽을 죄를 졌냐. 뭔 죄를 졌길래 거머리같이 내 새끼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늘어지는 거냐고. 이? 돈이냐? 돈이면 나가 줄 텐께 이참에 끝내불고 네가 길 가그라. 내 새끼 그만 괴롭히고 네 살 길 찾아가란 말이여. 어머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이 사람이 나 좋다고 따라다닌 거 아니고 내가 따라다녔어요. 별것도 아닌 어머니 아들 이 사람이 받아준 거라고요. 그러니까 결혼 허락해 주세요. 어머님은 당장이라도 숨 넘어갈 사람처럼 가슴을 치며 말씀하셨어요. 나가 이날 이때까지 이 꼬라지를 보려고 죽일 년 독한 년 소리를 들어가며 널 키웠더냐? 애미 가심에 못질하라고 너를 키웠냔 말이다. 다 필요 없은게 이거 내 눈앞에서 치워라. 네 애미 죽는 걸 보고 잡지 않으면 당장 눈앞에서 치우라고. 어머님, 제가 많이 모자라지만 정옥 씨 앞길에 누끼치지 않게 잘할게요. 어머님도 성심성의껏 모실 거고요. 그러니까 저 좀 받아주세요. 부족한 것만 보지 마시고 노력하는 모습도 봐주세요. 네? 그래, 100번 양보해서 널 받아준 자 치자. 모자란 네 언니는 어쩔 것이냐? 버리고 올 것이냐, 대불고 올 것이냐? 대불고 올 생각이라면 애당초 말도 꺼내지 말어. 세상 어느 애미가 지 식구도 모자라? 모질한 처형까지 대불고 사는 걸 모른 척한다냐? 내 말이 모질다 말고 니도 양심이 있다면 그라는 것이 아니여. 박복한 네 인생이야. 그것이 네 것인께 네가 안고 갈 일인 거고 우릴랑은 이 일장 관계 없자네. 안 그냐? 그니께 이참에 인연 끊고 네 언니 대불고 네 갈 길 가그라. 어떻게 저 행복하자고 언니를 버리고 오라고 하세요. 세상에 혈육이라곤 저 하나뿐인데. 어머님, 제가 잘할게요. 그이한테도 잘하고 어머님한테도 성심성의껏 잘할게요. 그러니 제발 우리 언니 버리고 오란 말씀은 말아주세요. 저 돈도 잘 벌 자신 있어요. 살림도 누구보다 잘할 자신 있어요. 저희 언니도 절대로 어머님 눈에 거슬리지 않게 제가 단속 잘할게요. 그러니 제발 받아주세요, 어머님.
나가 하는 말 못 들었냐? 난 말이여, 내 새끼 힘든 꼴은 죽어도 못 보겠다 이거여. 네가 아무리 잘한다 해도 모자란 네 언니가 내 새끼 발목을 잡는디 나가 어찌 이혼사를 받아들인다냐. 차라리 날 죽이고 살든가 말든가. 제가 무릎까지 꿇고 애원했지만 어머님은 좀처럼 물러설 생각이 없어 보이셨어요. 이대로라면 남편과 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러자 남편이 나섰어요. 어머니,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 아무리 그래도 하나뿐인 혈육을 버리고 오라는 게 말이 됩니까? 누가 저보고 어머니 버리고 장가오라고 하면 어머니는 어쩌겠어요? 저보고 가라 하시겠어요? 저 없이도 사시겠냐고요. 인지상정이라고 나한테 아픈 일은 상대한테도 아픈 겁니다. 이날 이때까지 언니 데리고 고생하며 살아온 사람 가엾다 보다듬어 주지는 못할 망정 어떻게 어머니마저 이 사람 가슴에 비수를 꼽으십니까? 불쌍한 사람입니다. 어머니가 이러지 않으셔도 세상 사람들 앞에서 늘 고개 숙이고 살아온 불쌍한 사람이라고요. 어떻게든 살아보려는 이 사람한테 계속 상처 입히신다면 저 오늘부터 어머니 아들 안 하겠습니다. 이 집 나가서 내가 이 사람 보다듬고 살아갈 겁니다. 그러니 어머니가 선택하세요. 이 사람과 처형 받아줄 건지 아들이랑 절연하고 살 건지. 오메 쓰글놈아, 네가 애미 가슴에 기어이 칼을 꼽아야. 기집한테 눈이 멀어가 애미도 버리고 나가 살겠다고야. 차라리 날 죽이고 가라. 남편은 절규하는 어머님을 뒤로하고 제 손을 잡고 집을 나왔어요. 그렇게 제 단칸방에서 남편과 저는 신혼살림을 꾸렸어요. 나이 찬 처형이랑 한 방에서 사는 게 남들 눈엔 상스러워 보였겠지만 우리 세 식구한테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요. 그렇게 1년 가까이 셋이서 살았는데 하루는 어머님이 저희 집으로 찾아오셨더라고요. 남편이 학교 가고 없는 시간이라 작정하고 들리신 것 같았어요. 언니는 자신에게 적대감을 갖는 사람임을 감지했는지 시어머니를 보자 제 등 뒤로 숨어버렸어요. 어머님은 그런 언니를 보시곤 한숨을 푹 쉬셨죠. 아가, 여 앉아봐라. 니 잡으려고 온 거 아닌게 와 앉아. 세상에 이런 일은 없다. 서방이랑 처형을 한 방에서 재우는 것이 말이 되는 일이냐? 나도 더는 싸울 힘도 없은 게 이참에 집에 들어오니라. 방도 다 치워놨고 살림도 니들 쓰기 편하고로 바꿔놨은게 어지간한 건 다 버리고 들어오니라. 자석 이기는 부모 없다고 나도 내 새끼랑 영 끊고 못 살겄더라. 숨을 쉬어도 사는 것이 아니고 밥을 먹어도 살로 가들 않더라. 그게 어찌겠냐. 나가 물러서야제.
그렇게 저희 부부는 어머님 허락을 받게 되었어요. 퇴근해 돌아온 남편은 어머님께 당장 전화해 죄송하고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허락받고 시댁에 들어가면 끝날 줄 알았던 고부 갈등은 그때부터 시작이었다는 걸 그때 몰랐었죠. 아버님 살아계실 때부터 혼자 몸으로 식당을 해서 생활을 해온 어머님은 칠순을 바라보는 연세까지도 가게를 끌어오셨어요. 저는 남편이 벌어온 돈으로 언니까지 데리고 사는 게 미안해서 전보다 더 악착같이 일을 했어요. 쉬는 날도 없이 도배일을 하고도 집안 살림도 소홀히 하지 않았어요. 그런 모습에 어머님도 제게는 뭐라 트집을 잡지 않으셨지만 유독 저희 언니한테만큼은 독사처럼 모진 말을 퍼부어대셨죠. 아무리 지능이 떨어지는 언니지만 자신한테 모질게 구는 시어머니 말을 못 알아들을 정도는 아니었어요. 제가 일 끝나고 돌아오면 언니는 기다렸다는 듯 제게 와 그날 시어머니가 자신한테 한 욕들을 전해주었어요. 그리곤 무서운 할머니 때문에 이 집에서 살기 싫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죠. 할머니가 나 가게 데려가 일 시켰어. 뜨거운 냄비도 손으로 잡게 하고 그릇 깼다고 밥도 먹지 말라고 했어. 할머니 무서워서 나 여기 있기 싫어. 다시 우리 집으로 가자. 응? 저 모르게 언니를 데려다 식당에서 부려먹는 것도 모자라 밥도 굶긴다는 말에 가슴이 미어졌어요. 그렇다고 어머님한테 따질 수도 없는 처지라 언니를 달래고 남몰래 눈물을 훔칠 뿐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도배일을 하다 발을 접지르는 바람에 일을 하다 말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집안에서 언니 울음소리가 들리지 뭐예요. 그리고 뒤이어 카랑카랑한 어머님 목소리가 제 가슴을 찔렀어요. 고깐 일도 못하겠다고 나자빠지면 어쩔 것이냐. 평생 내 새끼 피 빨아먹고 살 작정이여. 네가 손이 없냐 발이 없냐. 대가리는 모질라도 일은 할 수 있자네. 처먹는 것만크로 일도 꼬박꼬박 해야 안 쓰겄냔 말이다. 일 못하겠다면 인자부터 밥도 안 줄란께. 밥 먹고 잡으면 싸게 싸게 있나 일하러 가더라고. 일할 것이냐 밥 굶을 것이냐 퍼뜩 안 있나냐. 언니 말대로 시어머니는 언니한테 모진 말을 쏟아내며 일하라고 독촉을 하시더라고요. 손목이 아프다고 우는 언니 등짝을 퍽퍽 때리며 말이죠.
그 순간 눈이 뒤집혀서 운동화발로 안으로 뛰어간 저는 언니한테서 어머님을 떼어내 떠밀었어요. 우리 언니한테 손대지 마요. 우리 언니한테 함부로 하지 말라고요. 지금까지 어머님 앞에서 죄인처럼 살았지만 그렇다고 내 언니까지 죄인 취급하는 건 못 참는다고요. 우리 언니가 어머님한테 뭘 그리 잘못했어요? 어머님이 우리 언니 인생에 뭘 그리 해줬다고 손찌검을 하느냐고요. 우리 언니가 잘난 어머님 아들 인생 발목 잡을까 봐요. 그건 어머님 생각이죠. 어머님이야말로 어머님 아들 인생 발목 잡는 사람이라는 거 왜 모르세요? 저 이대로 나가 어머님 아들 호리비 만들면 그때 만족하실 건가요? 그러면 되는 거냐고요. 어머님은 서슬이 펄에선 악을 쓰는 저를 보시곤 기가 질려 아무 말도 못하고 눈만 꿈뻑이셨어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짐가방에 언니랑 제 옷가지를 챙겨놓곤 그대로 집을 나왔어요. 당장 갈 곳도 없었던 우리 자매는 싸구려 여인숙에 짐을 풀고 그곳에서 며칠을 보냈어요. 생각할수록 눈물만 나더군요. 처음부터 반대하는 결혼 뭐하러 해가지곤 나도 언니도 이 꼴을 당하고 살았나 싶은 게 내 자신이 그렇게 미울 수가 없었어요. 이런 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언니는 여행 떠난 아이처럼 한껏 들떠선 즐거워하더군요. 방 안에 틀어박혀 눈물만 찍어내다 언니가 배고프다고 해서 식당을 찾아 밖으로 나왔어요. 그런데 언니가 자꾸 어머님 가게 근처에 있는 만두집에 가자고 하는 거예요. 만두집은 어디에도 있으니까 그냥 근처에서 사 먹자는데도 도통 말을 듣지 않더라고요. 혹여 근처에 갔다가 어머님이랑 마주치기라도 하면 어쩌나 걱정이 됐지만 언니가 울고불고 하는 통에 결국 그리로 가게 됐어요. 언니랑 제가 가게로 들어가자 주방에서 만두를 빚던 주인 남자가 화색을 띠며 달려나왔어요. 다리를 절뚝이면서 말이죠. 남자를 보자 언니도 신이 나서 몸을 베베 꼬더라고요. 그 모습은 마치 연애하던 시절 남편과 제 모습과 흡사했어요. 그동안 어린 줄만 알았던 언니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다는 걸 그때서야 알게 된 거예요. 남자는 제게 꾸벅 인사를 하더니 어렵게 입을 열었어요. 안 그래도 일간 한번 찾아뵈려고 했는데 직접 오셨네요. 거두절미하고 제가 죽일 놈입니다. 남도식당 아주머니는 죄가 없어요. 모두 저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 남자는 제게 도통 알 수 없는 소리를 했어요. 저희 둘 짝지어 주시려고 이 사람한테 일 가르치시느라 그런 거지 절대로 미워서 그러신 거 아닙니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언니한테 짝을 지어주다니요? 그러자 사장은 곤란한지 머리를 긁적이더군요. 그리고는 할 수 없다는 듯 입을 열었어요.
언니 때문에 평생 무거운 짐 지고 사는 며느리 불쌍하다고 자신이 죽기 전에 언니 짝은 지어주고 가시겠다고 그러신 거예요. 제가 언니분보다 나이도 많고 다리도 이 모양이라서 처음엔 남도식당 아주머니가 반대 많이 하셨어요. 그래도 우리가 죽고 못 산다니까 정 그렇다면 동생분한테 허락받을 수 있도록 집 한 칸이라도 장만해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까지 아주머니가 언니분 잘 가르쳐서 가정 꾸리고 살 수 있게끔 만들어 놓겠다고요. 만두집 사장 말대로 그동안 어머님은 저희 언니한테 가게 일을 시킨 게 아니라 살림을 가르쳤던 거였어요. 제가 언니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게 제 걱정 덜어주시려고 말이죠. 그날도 언니가 꾀병을 부리며 일 안 배우겠다고 집으로 도망친 바람에 속상한 마음에 그러셨던 거더라고요. 내 입으로 이런 말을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실은 남도식당 사장님 몸이 많이 안 좋으세요. 병원에서 수술도 힘들다고 했다나 봐요. 그런데도 어떻게든 사돈처녀 가르쳐 보시겠다고 저러시니 참 사장님이 말은 사납게 하셔도 속은 따뜻한 분이에요. 돈 없는 사람한텐 밥도 공짜로 주시고 내 자식 남의 자식 가릴 거 없이 늘 시장통 사람들 도와주시거든요. 저 때문에 며느님과 사이가 벌어졌어도 제 탓 한번 안 하시고 혼자 가슴으로 떠안는 분이세요. 탓하실 거면 나를 탓하시고 남도식당 사장님은 미워 마세요. 만두집 사장 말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병원에서도 손 놓을 정도로 아프신데 며느리란 사람이 그것도 모르고 있었다니. 그래놓곤 어머님 속마음도 모르고 내 언니를 구박한다고 집까지 나왔으니 이 죄를 다 어떻게 갚죠? 그 길로 어머님 가게로 달려갔어요. 주방 뒤편에선 가쁜 숨을 몰아쉬시며 간신히 버티고 계신 어머님을 보니 눈물이 앞을 가리더군요. 그래서 그 앞에 무릎 꿇고 빌었어요. 어머님, 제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아프신 줄도 모르고 제가 어머님을 오해했어요. 어머님 잘 모시겠다고 약속해놓곤 제 살 궁리만 하고 살았어요. 어머님, 죄송해요. 어머님은 그런 제 손을 잡으시며 오히려 당신이 미안하다고 하시더군요. 나가 거친 시장바닥서 살아와 그런가 입도 험하고 너한테 상처도 많이 주지 않았냐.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 헌다는데 하물며 사람은 오죽하겠어. 내 죄지 네 죄 아닌게 일하고 있지 말고 얼른 있나야. 네가 일하면 나가 속이 찢어진 게.
제 손을 쓸어주시는 어머님의 거친 손이 그날따라 무척 따뜻했어요. 어머님 덕분에 언니는 스스로 밥도 짓고 반찬도 만들 정도로 주방일을 익혔고 이듬해 봄에 만두집 사장이랑 결혼식을 올렸어요. 그리고 어머님은 같은 해 겨울 잠드신 상태로 세상을 떠나셨고요. 제 아들 태어나기도 이전의 일인데 아직도 눈앞에 선하네요. 그건 어쩌면 이젠 어머님의 거친 말을 듣고 싶어도 들을 수 없기에 제가 어머님 살아생전 기억을 꼭 붙들고 사는 탓이겠죠. 제가 어제 어머님 제사상을 준비하고 어머님 생각이 많이 났나 봅니다. 비록 말씀은 거칠었지만 저와 제 언니까지 가슴으로 안아주신 속 깊은 시어머니를 생각하며 이만 사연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들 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